감사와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주의 날 주의 말씀을 받기를 원합니다. 기록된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신령한 은혜를 주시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 심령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어린 종에게 말씀의 권위를 주시고 말씀의 권능을 입혀 주옵소서. 예수님을 하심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주시는 영혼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삼 장, 출애굽기 이십삼 장 전체를 스케치하면서 말씀에 은혜 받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십삼 장의 주제는, 주제의 메시지는 개인의 복과 공동체의 복, 개인의 복과 공동체의 복이라는 주제를 갖고 피자간에 은혜 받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 일 절로 구 절은 거짓과 악을 멀리 버리라는 말씀이 되겠고요.
십 절부터 십사 절의 말씀은 십 절부터 십사 절의 말씀은 안식년과 안식일에 관한 교훈이 되겠고요. 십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 삼 대 절기를 지켜라. 삼 대 절기를 지켜라. 네 번째 대지는 이십 절로 삼십삼 절 말씀인데 명령과 약속, 명령과 약속. 오늘 주님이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는 거짓과 악을 멀리 버리라.
아멘.
우리 일 절 말씀 읽어보세요. 일 절 시작.
너는 거짓된 풍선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아, 아멘. 거짓된 말을 퍼뜨리지 말아라. 우리가 말세에 사는 종들은 듣는 대로 말을 하면 사단 마귀에게 지는 거예요. 성경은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입에 재갈을 물려라. 말을 되시는 대로 하지 말라는 것이죠. 근데 오늘날 마지막 때가 되었기 때문에 거짓된 말이 돌고 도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지 않고 신앙이 없고 믿음이 없는 사람은 거짓 술수에 넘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과 연합하지 말아라. 그 사람은 친구를 보면 알 수가 있다고 그랬죠. 거짓된 사람하고 만나게 되면 자꾸만 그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말 많은 사람, 남의 말이라고 해서 우리 한국 사람들은 좋은 말은 또 안 하지요. 못된 말만 어디서 이렇게 쓰레기통에서 주워, 주워오는지 쓰레기통을 주지는 인생들이 너무나 많아요.
성경을 말합니다. 믿는 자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새 방언은 새로운 언어, 새로운 말. 그래서 말 한마디가 보증수표와 같고 하나님이 말씀하는 것 같이 할 수 있는 은혜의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삼 절 말씀을 읽어보세요. 삼 절 읽어요. 시작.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두둔하지 말지니라.
편벽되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들, 주의 종들, 특별히 성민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들은 말을 할 때도 가난하다고 해서 그 사람 편을 무조건 들지 말라는 거예요. 부자라고 해서 그 사람이 다 나쁜 사람이 아니고, 우리 성도들의 입에서 나오는 입술은 진실된 말이 선포되어야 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신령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대지는 십 절로 십일 절을 한번 읽어보세요. 십 절로 십일 절 시작.
너는 여섯 해 동안 너의 땅에 파종하여 그 소산을 거두고 일곱째 해에는 갈지 말고 묵혀두어서 내 백성의 가난한 자들이 먹게 하라. 그 남은 것은 들짐승이 먹으리라. 내 포도원과 감람원도 그리할지니라. 아멘.
두 번째 대지는 안식년과 안식일에 대한 교훈이죠. 육 년 동안은 열심히 농사를 짓고 수확을 거두고 땀을 흘리며 일을 하고 칠 년째 되는 날은 땅을 놀리라는 거예요. 왜 놀리느냐? 가난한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고 들짐승들이 먹을 것을 줘야 된다. 그게 하나님의 성품은 사랑의 성품이십니다. 가난한 자를 돌보시고 들짐승, 날아가는 새까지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천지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이렇게 짐승들까지 아끼시는 하나님이시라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좋으신 하나님을 항상 찬송하며 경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십삼 절로 십사 절 읽어봐요. 십삼 절로 십사 절 시작.
내가 네게 이른 모든 일을 삼가 지키고 다른 신들의 이름은 부르지도 말며 네 입에 들어가 들리게 하지 말지니라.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아멘. 그러니까 세 번째는 세 번, 세 번 절기를 지키라는 것인데, 그 다음 절도 한번 읽어보세요. 십사 절부터 한번 읽어요. 십사 절 시작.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키리라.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을 정한 때에 이래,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달에 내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예, 세 번 절기가 있는데 첫째는 무교절, 무교절을 지켜라. 이 무교절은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올 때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어요. 나올 때는 빈손으로 나왔죠. 급히 나왔죠. 나오다 보니까 밀가루 반죽에다가 그 약품을 넣어야 되는데 넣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얀 밀가루 똥만 그걸 이렇게 주물러 가지고 그것을 먹었어요. 그 무교병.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쓴 나무를, 쓴 나무를 먹으면서 애굽에서 나온 때를 기억하는 것이 무교절입니다. 무교절, 무교병이라고 하죠. 무교절은 유월절부터 그 다음 날, 그러니까 유월절과 무교절은 같은 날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일주일 동안 무교절을 지키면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로 탈출하게 하신 하나님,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절기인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영적으로 우리가 애굽은 예수 믿기 전 이방인으로 살 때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방인으로 살 때는 거짓말도 잘하고 실수도 많고 술 담배를 하고 하여간 세상 풍속에 살던 그런 백성이 예수 믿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은혜가 너무나 고마워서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를 씻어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
아멘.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게 마귀의 종으로 살던 저와 여러분인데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물과 피를 쏟으시고 우리의 죄를 깨끗이 씻어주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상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지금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이라고 했습니다. 십자가의 피로 항상 제삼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 다음 십육 절 한번 읽어보세요. 십육 절 시작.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아멘. 뭘 지켜라? 맥추절.
지키라.
맥추절은 오순절을 말하는 거예요. 칠칠절. 오순절날 신약교회가 세워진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순절날 마가다락방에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 맥추절은 영적으로 중생을 말하는 거예요. 중생. 다시 태어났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시 태어난 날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맥추절을 어떻게 기념하느냐? 첫 것을 하나님께 드리고 공수래를 보이지 말아라. 빈손을 보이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감격하여 항상 주님의 은혜 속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니고데모는 거듭남의 비밀을 몰랐어요. 그래서 밤에 예수님께 찾아와서 어떻게 해야 거듭날 수 있습니까? 주님 말씀하시기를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 풍성히 풍성한 은혜를 체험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맥추절에는 보리떡 두 개. 그러니까 밀가루를 반죽해가지고 떡을 만들어요. 떡, 떡 두 덩어리. 떡 두 덩어리를 만들어가지고 하나님께 바쳤는데 떡 두 덩어리는 무엇을 상징하느냐? 이방인과 유태인을 말해요. 이방인과 유태인 하나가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가 되느냐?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하나가 되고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절기는 십칠 절 말씀에 나오죠.
아멘.
십칠 절 읽어봐요.
아, 십육 절에 있어요.
시작.
맥추절을 지키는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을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수고하여.
아멘. 수장절을 지켜라. 수장절은 오늘날 추수감사절을 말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하면서 그 텐트 생활을 했거든. 천막으로 치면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그 인도를 따라 살아갔습니다. 그 은혜를 감사한 거예요. 하나님이 날이 추울 때는 불기둥으로, 날이 더울 때는 구름기둥으로 하나님 덮으시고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제를 드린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수장절은 거두는, 거두는 시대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름도 거두고 곡식도 거두고 열매도 거두고, 또 우리 미국에 우리 살지만 Thanksgiving을 맞이해서 축제를 하잖아요. 축제. 이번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놀라운 성령님의 역사를 통하여 세계가 정말로 이 추수감사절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기뻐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번에도 우리가 전광훈 목사님이 어? 청와대 그 집회를 하시면서 그러시더라고. 우리 한국도 미국하고 똑같이 추수감사절 하나만 지키면 된다는 거예요. 뭐 추석을 하고 뭐 여러 그 조상 그 앞에 엎드려 죄만 짓는 거예요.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리로 예배하며 정말 하나님 앞에 추수감사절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이천십구 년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다음 네 번째 대지는 이십 절로 갑니다. 이십 절 읽어보세요. 시작.
내가 사자를 네 앞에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너희는 삼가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그를 노엽게 하지 말라.
아멘. 내가 뭘 보내신다고? 사자를 보내리. 이십 절에 사자를 보내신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가게 되면 많은 그런 어려움이 있어요. 그런데 그 우리 하나님께서 사자를 내가 먼저 보내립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미국 엘에이 캘리포니아 이 피어 블로섬에 와서 새소망교회를 개척했지만 우리가 먼저 온 것이 아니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사자를 먼저 보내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사자는 우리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을 먼저 보내셔서 이곳에 크게 놀라운 영적 비전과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이 계속 역사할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자를 보내리니, 사자를 보내서 어떻게 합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거예요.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는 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십이 절 이십사 절 읽어봐요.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까지 시작.
내가 그의 목소리를 잘 청종하고 내 모든 말대로 행하면 내가 네 원수에게 원수가 되고 네 대적의 대적이 될지라. 내 사자가 네 앞에 가서 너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에게로 인도하고 너를 그들을 끊으리니 너는 그들의 신을 경배하지 말며 섬기지 말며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도 말고 그들을 다 깨트리며 그들의 주상을 부수고.
아멘. 거기까지만 했어요. 우상을 다 해파하고 우리 예수님의 음성만 들으면 하나님께서 큰 축복을 베풀어 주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사자를 보내시는 것은 마귀 사탄 모든 것을 몰아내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어려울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 하나님이 어떻게 복을 주시느냐? 이십오 절, 이십오 절 읽어봐요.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하리니.
하나님을 섬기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 신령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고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며 구별되어 지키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 뭘 제하여 준다? 병을 제하리니. 따라합시다. 병을 제하리니.
병을 제하리니.
암병도 제하여 주고 류마티스 관절염도 없애주시고 중풍병도 없애주시고 혈압도 정상으로 돌아오게 하시고 모든 병을 고쳐주신다. 병을 제하리니. 그 다음 이십육 절이죠. 읽어봐요.
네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임신하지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의 날수를 채우리라.
아멘. 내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아기를 임신이 자꾸 떨어지는 사람이 있잖아요. 또 어떤 사람은 아기를 못 낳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태문을 열어주셔서 아기를 낳는 축복을 주실 것이고 내 날수가 차기까지 하나님이 지켜주리라. 이것은 장수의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명령만 순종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되면 병도 제거, 제거하고 그 다음에 아기를 못 낳는 사람이 없고 수태하지 못한 사람이 없고 임신하지 못한 사람이 없고 어? 그 다음 몇 절이죠?
이십칠 절.
어? 이십칠 절 읽어봐요. 시작.
내가 내 의형을 네 앞에서 보내어 내가 이룰 곳의 모든 백성을 물리치고 내 모든 원수들이 내게 등을 돌려 도망하게 할 것이다.
아멘. 사단 마귀들 등을 돌리고 다 떠나가는 역사가 일어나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새소망교회에 훼방하는 원수 마귀들, 이 사단의 세력이 다 떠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사자가 되셔서 우리 새소망교회 또 유나이티드 신학대학교를 붙잡아 주시기 때문에 악령들이 떠나가는 역사가 임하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이십팔 절인가요?
네.
크게 읽어봐요. 시작.
내가 왕벌을 네 앞에 보내리니 그 벌이 히위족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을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뭘, 뭘 보내신다고? 왕벌. 왕벌은 말벌이라고 하지, 말벌.
실제로 벌을 보낸다 이거야. 그래가지고 교회를 훼방하고 학교를 훼방하는 그 자를 다 쏘, 쏴, 쏴서 죽는 거야. 말벌에 쏘이면 사람들이 쓰러지냐. 그리고 어떤 사람은 죽어요. 그러면 쏜살같이 그 사람들이 다 도망가게 될 것이다.
아멘.
그래서 결론이 삼십일 절인데 몇 절?
삼십일 절.
삼십일 절 읽고 마칩니다. 시작.
내가 내 경계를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바다까지 광야에서부터 강까지 정하고 그 땅의 주민을 네 손에 넘기리니 네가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낼지니라. 아멘.
아멘. 경계를 그어서 그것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이 피어블로섬에 왔는데 먹을 것, 입을 것, 쓸 것을 다 공급해 주시고, 아멘. 그 하나님께서 땅을 너희가 알지 못한 것을 다 유브라데 강까지 내가 너희들에게 주리라.
아멘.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 넓은 땅에 약속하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이제 앞으로 계속 우리 새소망교회에 주실 걸 믿고 하나님 나라 세워나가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을 묵상했습니다. 이곳에 하나님께서 사자를 보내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사자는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이곳에 계셔서 계속적으로 역사해 주시고 성령의 폭발적 역사가 이곳에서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캘리포니아를 깨우고 미국을 깨우고 세계를 깨우는 하나님의 동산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하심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